아, 아. 안녕하세요. 자, 우주마켓 이제 마지막 우주마켓 랜덤박스 시계 사 탄 마지막 랜덤박스가 왔습니다. 지금까지 우주마켓에 랜덤박스로 투자한 돈이 거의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지금 거의 시계 한 개 값 투자했거든요. 랜덤박스로 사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랜덤박스 우주마켓 딱 이번에는 그 브이아이피 남자 시계 랜덤박스 딱 한 개만 샀어요. 그래서 이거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 처음 랜덤박스는 세인트 스코트? 그 시계 이십, 세인트 스코트 맞아?
응.
그 시계 이십일만 원짜리가 나왔고요. 두 번째 깠을 때는 마리, 마리클레르인가?
마리클레르.
마리클레르. 마리클레르 메탈 시계 삼십일만 원짜리 나왔고, 그날 세 번째 깐 건 마리클레르 가죽 남자 시계 사십, 사십이만 원짜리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도 점점수록 금액대는 올라가고 있으니까, 자, 마지막 랜덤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찌 한번 갑시다, 구찌.
<coughs> 구찌 태그호이어. 어? 이번에 랜덤박스 하면서 이제 플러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풀친을 하면 이게 핫딜로 가끔가다 한 번씩 이벤트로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시계, 남자 시계 랜덤박스를 한 개를 구매를 하면 원 플러스 원으로 그 게르마늄 팔찌를 랜덤으로 준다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박스만 봐도 알겠어요. <laughs> 이게 세나롭게 왔네요. 이게 엄청 비싸더라고요, 세나롭게. 그래서 이거 세나롭게 왔네요. 이게 네이버 최저가가 삼십만 원이던데 이게 세나롭게 왔습니다. 삼십만 원짜리가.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인증서가 있고요. 이게 삼십만 원짜리인데 이게 왔네요. 근데 이것만 해도 지금 이득, 이익인데 지금 벌써 이게 저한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또 누구 선물로 줘야 될지. <laughs>
아, 차라리 그럼 엄마 아빠 그걸 줄까? 내가 살까?
이거 삼십만 원짜리야, 이거는.
그러니까 두 개잖아. 두, 똑같은 거.
네이버 최저가.
똑같은 거 두 개잖아.
음.
그러니까.
자, 세나로 거 게르마늄 팔찌 한 개.
그 놔둬봐. 내가 구매를 할지 말지 이따 갖다 사주니까.
자, 이제 시계 내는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매자 생겼어요, 지금.
자, 과연.
오늘 초돌 신발 신고 가야지.
아, 또 마리끌레르 같아. 어, 아, 세인트 스코트야. 아씨.
꺼라.
아,
아, 실도 차고 난다. 아, 여보세요? 아, 엄마 김치 어디다 둬야 돼? 김치. 냉장고에 넣어야 돼? 어? 음, 알았어.
세인트 스코트 시계가 왔네요.
아, 알았어.
에스티 삼공오이 이렇게 왔습니다.
김치.
에스티 삼공오이. 그래서 세인트 스코트 이렇게 왔고요. 자, 시계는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나요? 좀 빛이 있어가지고 살짝 비치면 비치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시계는 나쁘진 않는데 뭔가 제가 좀 제 스타일의 시계는 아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총 랜덤 박스를 시계만 네 번을 깠는데요. 시계 랜덤 박스 깐 거면 사십만 원어치예요. <laughs> 그래서 네 번을 깠는데, 아, 운은 저희를 비껴가네요. <laughs>
구찌는 나오지 않았군요.
구찌랑 태그 호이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그래도, 어, 그래도 이게 나와가지고 세나로 거 게르마늄 팔찌가, 그래도 이게 네이버 최저가가 삼십만 원 정도 하니, 하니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세인트 스코트는 잠시만, 이거 얼마지? 아, 한번 봐볼까? 한번 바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인지. 네이버 세인트 스코트, 세인트 스코트, 어, 시계
예.
에스티, 에스티 삼공오이. 낮은 가격순. 네이버 랭킹순으로 봐야 되나? 음. 자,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십사만 원 정도 합니다. 최저가. 네이버 최저가가 이십사만 원이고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이렇게 우주마켓 랜덤 박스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들어간 비용은 대략 육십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랜덤 박스만 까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계 사 탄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는 제가 총 지금까지 육십만 원치 랜덤 박스를 까면서 뭐가 나왔는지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